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서 평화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개업공인중개사 유경상입니다. 금일 알아볼 내용은 입주 후 어, 전세대출입니다. 입주 후 전세대출입니다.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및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우리가 통상 전세 계약을 하고 나서 어, 아, 전세 계약을 하고 나서 이제 잔금 때 잔금을 내고 입주를 하지요. 그래서 이제 통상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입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음, 잔금일로부터 일 개월 전, 일 개월 전 사이에 전세자금 대출을 신청을 해가지고, 어, 전세 보증금이 삼억이다. 그러면은 최대 팔십 퍼센트니까요. 삼, 팔, 이십사, 이억 사천, 이억 사천을 받아서 들어가실 수도 있고, 뭐 칠십 퍼센트나 육십 퍼센트 받아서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런데요. 일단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입주를 한다 그러시는 분도 계시고, 아, 본인 이제 자금이 뭐 삼억이 있어서, 현금 삼억이 있어서 잔금 때 다 이제 잔금을 치르고 전세자금 대출 안 받고 입주를 하였다. 그리고 계약 기간은 이 년이다. 그런데, 어, 입주 후에 뭐 삼 개월이나 육 개월, 일 년 이내에 뭐 이제 돈이 필요하다, 자금이 필요하게 되었다. 그럴 때라든가, 아니면은 전세로 살다 보니까 다른 뭐 다른 곳에 뭐 아파트라든가 빌라다라, 빌라라든가, 어, 좋은 물건이 나와서, 어, 그것을 뭐 매매 계약을 하였다. 그래서 매매 계약서를 작성하고 나중에 잔금을 치러야 되는데, 어, 그 돈이 부족하다. 그러면은 입주 후에, 어, 입주하기 전에 전세자금 대출을 안 받았다고 하더라도 입주 후에 전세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예, 통상 계약기간이 이 년이니까 그 이 년 만기 시점으로부터 삼 개월 전, 그러니까는 계약기간이 삼 개월 남았다. 예, 그때까지, 어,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, 그런데 통상 뭐 삼 개월 남겨놓고 받으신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고요. 예, 통상 이제 입주 후에 일 년 이내에서 이제 뭐 자금이 필요하다든가 그럴 경우에, 예, 전세 대출, 예, 받을 수가 있겠죠. 그러면은 이제 전세 대출은 이제 서울 보증보험, 음, 은행에서 해주는데, 거기에서 이제 서울 보증보험에서 그 해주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주택금융공사에서 해주는 게 있고, 주택도시보증에서 해주는 게 있습니다.
이 세 군데 중에서, 어, 서울보증보험, 서울보증보험에서만 입주 후에 전세대출을 해줍니다. 예, 이것을 취급하는 지점들은 각 은행이, 은행이죠. 일금융권 은행들이고, 음, 여기에서 이제 보증을 해주는 거죠. 서울보증보험에서, 어, 해주고, 주택금융공사는 안 해주고, 주택도시보증도 안 해주고, 입주 후에는요. 예, 입주 후에 전세대출, 전세대출이라고도 하고요. 전세자금 대출이라고 하고요. 예, 일맥상통하는 내용들이니까요. 예, 그래서 입주 후에, 음, 전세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거, 예, 전세보증금의 최대 팔십 퍼센트 이내에서 받을 수 있다는 거, 예, 알고 계시면 조, 좋으시겠습니다. 예, 이것을 알고 계시면은 이제 다른 데에서 돈을 이제 차용한다든가, 어, 그럴 필요 없이, 예, 전세 대출을 받아서 해결하면 되겠죠. 네. 이상으로 입주 후 전세 대출, 어, 받는 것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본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좋아요 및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